무정 24회. 형식은 교문을 나서서 집으로 돌아오며 생각하였다. 그 월향이란 것이 영채가 아닌가. 원래 평양 기생으로 얼굴이 어여쁘고 아직 아무도 그를 손에 넣은 사람이 없다 하니 그가 과연 영채인가. 영채가 월향이란 이름으로 기생이 되어 2, 3삭 전에 서울에 올라와 지금 화류계에 유명하게 되었던가. 그러나 아무도 일찍 그를 손에 넣어 본 자가 없다 하니 그러면 나를 생각하여 절행을 지킴이 아닌가? 옳다, 그렇다. 그가 나를 위하여 절행을 지킴이로다. 그런데 그가 마음대로 손에 들지 아니하므로 돈 많은 화객들이 그를 아주 제 소유를 만들려 하여 저 배악감 같은 자가 다 영채를 제 손에 넣으려 하여 만일 영채가 잘못되어 배명식 같은 짐승 같은 자의 손에 든다 하면 그의 일생이 어떻게 될까? 배명식 같은 자가 무슨 사람에게 대한 동정이 있을까? 다만 일시 색에 취하여 더러운 욕심을 채울 양으로 영채를 장난감으로 삼으려 함이로다. 더구나 배명식은 3년 전에 동경으로서 돌아와 7, 8년간 홀로 자기를 기다리고 늙어오던 본처에게 애매한 간음이라는 죄명을 씌워 이혼하고 작년에 어떤 여학생과 새로 혼인을 한 자다. 신혼한 1년이 차지 못하여 벌써 다른 계집에게 손을 대려 하는 그런 무정한 놈의 첩이 되어 내 은인의 딸이 못될 일이로다, 못될 일이로다 하였다. 사오인의 경쟁자가 있다 하고 배명식도 거의 밤마다 영채를 찾아간다 하니 그 육욕밖에 모르는 짐승 같은 사람들의 세에 끼어 영채는 얼마나 괴로워하는고. 어제 영채가 나를 찾아옴도 이러한 괴로움을 견디다 못하여 마침내 내게 의탁할 양으로 온 것이 아닐까. 와서 내 의복과 거처가 극히 비난함을 보매 나에게 구원을 청하여도 무익할 줄을 알고 중도의 말을 그치고 돌아갔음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면 자기의 비난함이 더욱 슬프기도 하고 부끄럽기도 하다. 과연 형식은 영채를 구원할 자격이 없다. 만일 월향이라는 기생이 진실로 영채라 하면 과연 형식은 영채를 구원할 능력이 없다. 1,000원 이상에 올라갔나 봅대다 하는 아까 어느 교사의 하는 말을 생각하고 형식은 한숨을 쉬었다. 1,000원.
내가 만일 영체를 구원하려 하면 그 짐승 같은 사람들에게서 영체를 구원하여 사람다운 살림을 하게 하려면 1,000원이 있어야 하리로다. 그러나 내게는 1,000원이 있는가 하고 형식은 자기의 재산을 생각해 보았다. 형식의 재산은 지금 형식의 조끼 호주머니에 있는 반이나 달아진 돈지갑뿐이라. 그 돈지갑은 10원짜리 지폐를 가득하게 넣어도 200, 300원이 들어갈까 말까 한 것이라. 아직 형식의 돈지갑에는 한 번에 100원을 넣어본 적도 없다. 일찍 동경서 졸업하고 올 때 어떤 친구의 호의로 양복값, 노비 합하여 80원을 넣어본 적이 있을 뿐이니 이것이 형식의 일생 두고 처음으로 많은 돈을 가져본 경험이라. 동경서 돌아온 지가 4, 5년이니 매삭에 10원씩만 저금을 하였더라도 500, 600원의 저축은 있으련만은 형식은 아직도 이 생활을 자기의 진정한 생활로 여기지 아니하고 임시생활, 준비생활로 여김으로 몇 푼 아니 되는 월급을 저축할 생각은 없이 제가 쓰고 남는 돈은 가난한 학생에게 나눠주고 말았다. 그러나 형식은 책을 사는 버릇이 있어 매삭 월급을 타는 날에는 반드시 일한 서방에 가거나 동경 마루젠 같은 책사에 4, 5원을 없이하여 자기의 책장에 금자 박힌 책이 붙는 것을 유일의 재미로 여겼었다. 남들이 기생집에 가는 동안에 술을 먹고 바둑을 두는 동안에 그는 새로 사온 책을 읽기로 유일한 벗을 삼았다. 그래서 그는 붕배간에도 독서가라는 칭찬을 듣고 학생들이 그를 존경하는 또한 이유는 그의 책장에 자기네가 알지 못하는 영문, 덕문에 금자 박힌 책이 있음이었다. 그는 항상 말하기를 우리 조선 사람의 살아날 유일의 길은 우리 조선 사람으로 하여금 세계에서 가장 문명한 모든 민족, 즉 우리 내지 민족만한 문명 정도의 달함에 있다 하고, 이리하면은 우리나라에 크게 공부하는 사람이 많이 생겨야 한다 하였다. 그러므로 그가 생각하기를 이런 줄을 자각한 자기의 책임은 아무쪼록 책을 많이 공부하여 완전히 세계 문명을 이해하고 이를 조선 사람에게 선전함에 있다 하였다.
그가 책에 돈을 아끼지 아니하고 재주 있는 학생을 극히 사랑하며 힘 있는 대로 그네를 도와주려 함도 실로 이를 위함이라. 그러나 1,000원을 어찌하는고 하고 형식의 마음은 괴로웠다. 전달에 탄 월급 35원 중에 5원은 플라톤 전집값으로 동경 책사에 붙이고 10원은 학생들에게 갈라주고 8원은 주인 노파에게 밥값으로 주고 이제 그 돈지갑에 남은 것이 5원 지표 한 장과 은전이 좀 있을 뿐이라. 아, 1,000원을 어찌 하는가 하고 형식의 마음은 더욱 괴로워간다. 1,000원, 1,000원, 1,000원이 어디서 나는가? 형식은 손수건으로 땀을 씻으며 1,000원이 어디서 나는가 하고 소리를 내어 탄식하였다. 이렁저렁 교동 자기 숙소 앞에 다다랐을 때에 어떤 청년 2, 3인이 모두 번쩍하는 양복에 반쯤 취하여 비스듬히 인력거를 타고 기생을 앞세우고 기운차게 방울을 울리며 철물교를 향하여 내어 닿는다. 형식은 성큼 뛰어 인력거를 피하여 주고 우뚝 서서 먼지를 일으키며 달려가는 여섯 채의 인력거를 보고 1,000원이 있기는 있구나 하였다. 과연 지금 기생을 앞세우고 인력거를 몰아가는 청년들에게는 1,000원이 아니라 10,000원도 있기는 있다. 형식은 이윽히 그 자리에 섰다가 고개를 푹 숙이고 무슨 생각을 하면서 바람 한 점 아니 들어오는 자기의 숙소로 들어갔다.